안녕하세요. 인천 개인택시 조합 지정업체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27일 일요일입니다. 전국 9대 도시 개인택시 넘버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1억 1,450만원, 전주 대비 50만원이 하락했습니다. 부산 1억 원, 대구 6,900만원, 전주 대비 100만원이 하락했습니다. 인천 1억 2,300만원, 광주 1억 4,500만원, 전주 대비 100만원이 상승했습니다. 대전 1억 2,800만원, 울산 9,900만원, 세종 2억 2천만원, 제주 2억 300만원, 전주 대비 100만원이 상승했습니다. 서울과 대구가, 서울이 50만원, 대구가 100만원이 하락했고요. 광주가 100만원, 제주가 100만원이 상승했습니다. 본격적인 휴가철로 접어들면서 당분간 오름세는 크게 나아지지 않고 이 추세를 유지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